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오오 북문으로 들었소. 오오 북문으로 들었소.
환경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매송중학교 풍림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가 발생했는지 운전석 등 차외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방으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저희 오늘은 팔월 삼일 수요일. 저희는 선발대로 떠납니다. 그래서 지금 모였고.
아니, 이거 치고 싶어.
어떤 거? <laughs> 그거 아니야? 늦은 진입합 내 긴장감을 줘. 그거 맞지? 재직부지 잠겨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봐.
아니면 사무실에 가서 뽑을까, 약고를?
어. 거기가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
가자.
아,
어, 근데 얘는 좀 짧다.
그거 흰 색깔 있는 데까지만 넣으면 돼.
근데 약이 어딨어, 이거?
어.
아, 너무 아파. 아.
와, 근데 왜 이렇게 커?
그 흰색 봉 있는 데까지만 다 넣어.
여기? 여기?
더 넣어, 더 넣어. 살짝 더.
살짝 흔들어. 살짝 흔, 더 넣어야 돼. 더 훨씬 더 넣어야 돼. 훨씬 더 넣어야 돼. 훨씬 더 넣어야 돼.
그렇게 많이 그렇게 그렇게 많이 넣어요?
더 넣어, 좀 더 넣어. 어. 그래서 그, 그 정도 넣어야 돼.
아니, 좀 흔들.
부러뜨려, 그다음에. 목사님. 부러뜨려.
아, 뭐야.
됐어. 뭐 묻었으면 됐어.
이거 나 해도 돼?
넣어.
어, 너 거야.
부러뜨려, 그다음에. 거기
그 부러뜨린 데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깨야 돼, 이렇게.
어. 너 왜 이러니?
어, 어떤 물건?
이랬는데 뭐 갑자기 두 개쯤은 레전드.
아, 그냥 가면
두 개쯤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난 오히려 좋아.
일단 젖도 있다. 아, 아파.
어, 무서운데?
아. 어, 너 음성.
얘네 둘 다 음성인 것 같은데요.
나도 음성. 아, 아파. 아, 너무 세게 찔렀어.
음성. 음성.
좀만 앞으로 가주세요. 조금만 앞으로 가. 네, 고맙습니다.
있어요.
아, 있긴 있구나.
있는데 완전.
장식용.
그러니까 너무 오래돼서 고장이 난 거예요.
애들 소꿉놀이 할 때 쓰는 정도의 장식용.
거의 그 급이긴 했어요. 가지고 쓰려고 다 닦았단 말이에요. 맞아. 다, 다 닦았는데 안 돼. 아 진짜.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먹냐? 응.
일하는 지우 씨. 학창을 위해서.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우리가 수련회 동안 사용할 컵. 해줘 옆에. 네?
민초 라떼.
우리 사랑스러운 귀요미. 얘들아 이거 유튜브 올라갈 거야.
어, 유튜브 올라간대.
우리 항상 수련회 유튜브 올려. 야, 오늘 왜 이렇게 채광이 좋냐? 와우.
한숨.
맛있죠. 네, 포카리 스웨트 찍어주시면 안 돼요? 어? 포카리 스웨트? 어, 하진 씨 안녕하세요. 자, 학, 학생 찬양팀에서 뭘 맡고 계시죠?
저 베이스요.
베이스요? 어때요? 베이스 하니까? 와, 베이스 하니까 어떻죠?
기분이 칠 때 따로 있나요?
아, 그렇군요. One, two, one, two! 어머머머머머. 드디어? 아, 규민 씨.
아, 예.
아, 드럼 학찬에서 드럼을 맡고 계신데 어떤지 소감 한마디.
예. 아, 우선
센터.
다른 사람 하세요.
아, 예. 아, 예. 어, 서현 씨, 서현 씨. 자, 학찬에서 <laughs>
합니다. 내 영혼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이. 와.
어, 와, 진짜 편한데 이거.
야, 근데 진짜 편해 그거.
규민아 진짜.
야, 규민아, 너 진짜 짱 멋있어.
어.
모델워킹 해줘.
오. 아, 근데 뭔가 묘한데 괜찮은데?
아, 나, 나.
나쁘지 않아. 야, 규민아 잘 어울린다.
아, 약간 냉장고 바지 같다.
야, 우리 애들 자꾸 영 점 오 배로 찍던데 사진. 이렇게 찍던데 애들.
어떻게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아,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찍더라고.
아니, 셀카를요?
응, 셀카를
셀카를 그렇게 찍는다고요?
이렇게 해서 어? 돌려서 이렇게 찍어.
뭐 하는 거야?
야, 너네 조금 이따 선 따고 나서 찍어.
저 이 과정을 찍어보려고.
어, 좋은데?
와, 진짜 잘 그렸다.
안 보이는데?
어, 근데 너무 잘 그렸다. 진짜 잘 그렸다.
어. 그리고 퍼시벌은 누가 멀린인지 알고 시작해. 그래서 다 끝났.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악, 악이랑 선은 정체를 숨기고 여기서부터 원정을 떠나는 거야.
저 아세요? 저 아시냐고요?
원정을 떠나. 근데 이제 이 이걸 가진 사람이 원정 대장이야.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원정 대장이 사람을 보내.
선이 나왔고 둘째 악 나왔고 악 나왔어. 그리고 선 나왔고 선 나왔어. 이러면 선이 이긴 거야. 근데 악은 마지막으로 기회가 하나 있어. 암살자가 선 중에 멀리 누군지 잡아내면 악이 이겨. 아. 근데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악이 이기는 거고. 근데 처음부터 악이 이거 성공하고 실패를 내는 거거든. 근데 악이 처음부터 실패를 내버려. 그러면 티가 나겠지. 아. 어, 티 안 나게 머리에 써가면서 하겠어. 근데 모드레드는 직업이 있어. 뭐냐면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내밀잖아. 근데 얘는 안 내밀어도 돼. 음. 얘는 멀리 안에서 정체를, 정체를 숨길 수가 있어. 응, 모드레드. 자, 근데 요건 뭐냐면은 내가 원정 대장이야. 근데 내가 내가 보니까 얘네 둘이 악이야. 얘네 내 셋이 선이겠지. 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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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낼래요. 이러는데 너가 볼 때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난 반대요. 라고.